안녕하세요. 뽀롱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뽀롱TV 영상 중 가장 웃긴 부분을 편집해 모두 5위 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어, 이게 무슨 음악 소리지?
내 말이 맞았어. 가짜야 얘.
어, 너네 뭐 하는 거야?
손가락이 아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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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럼 어떻게 하냐? 그래 어떻게 좀 해봐라 그럼.
그럼 파이어 브레스! 파이어 브레스 좀 해봐. 파이어 브레스!
파이어 브레스 그럼. 으, 불타오르는 몸에도 불구하고 삼바춤을 멈출 순 없다. 어, 어, 어.
지금이야 파이어 브레스!
파이어 브레스 그럼. 카메라에 안 보인다 크롱. 저쪽에서 부어라 이제. 음, 잘 크롱. 이제 우리는 어, 산후조리원에 가서
빨리
잠깐 여기서 영상은 잠깐 멈추고.
이것도 살게요. 나 망했.
넘는데 어떻게 찍어?
애들이 우리 막 갖고 놀고 있어. 우리는 지금 일하고 있는데 살려주세요. 오. 어, 오빠 여기. 뽀로로 줘봐.
아야 제발.
뽀로로. 뽀로로 타라 알았다. 뽀로로 안 들어가. 완전 우리 장난감 냈는데?
포비와 크롱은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되고 파뿌리가 땅에 묻힐 때까지 사랑을 맹세할 것을 약속합니까?
어, 이거 뭐야? 완전 막장이잖아. 오늘 막장 드라마 찍는 날이야?
네, 약속합니다.
네, 약속합니다.
그럼 둘이 입맞춤을 하십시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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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럼 입맞춤 말한다. 가, 가자.
오, 왜 그래, 그럼.
그, 그, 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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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그, 그러니 보비.
춤을 시작하세요.
입맞춤을 시작하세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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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 뚜, 뚜, 뚜루, 뚜, 띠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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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띠리링, 띠리링, 오, 오, 어머.
어, 어, 전화 왔다, 전화 왔대롱.
어, 포비야, 나란다. 아, 아빠 좀 바꿔드릴게.
어, 아빠 무슨 일이세요?
포비야, 지금 뭐 하는 거니? 그런 거 왜 결혼식을 올리고 있어?
어, 아빠 어디 계셔서 지금 이거 어디서 보고 계신 거예요?
지금 방송에서 생중계되고 있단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